예, 앞서 보신 대로 건조한 날씨와 강풍 때문에 산불 위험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데요. 이럴 때일수록 사소한 부주의가 산불로 이어지기 쉽습니다.
실제로 강원도 산불 원인 일 위가 바로 부주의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산림당국은 이 실화로 인한 산불을 막기 위해 집중 단속에 들어갔습니다. 김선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달 이십삼 일 축구장 스물여덟 개 규모의 산림을 잿더미로 만든 홍천 산불, 그리고 이보다 약 이 주 앞선 십일 일 영월 김삿갓면에서 발생했던 산불. 이 산불들의 공통점은 바로 원인에 있습니다. 이 두 산불 모두 영농 부산물을 태우다가 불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. 이 봄철 건조한 날씨와 강풍의 영향으로 산불의 위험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 요즘 사소한 부주의에도 산불이 일어나기 쉽습니다. 통계를 살펴볼까요? 최근 십 년간 강원도 동해안 지역에는 약 백육십 건의 산불이 발생했습니다. 축구장 육천 개가 넘는 산림이 불에 타버린 건데요. 이 산불의 원인을 보면 입산자 실화가 삼십구 퍼센트, 소각 산불이 십육 퍼센트, 담뱃불 실화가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대부분 사람의 부주의에서 산불이 시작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지난 이천십구 년 고성 강릉 산불, 이천오 년 양양 낙산사 산불, 이천 년 삼척 등에서 발생한 동해안 산불 등 그동안 강원도 영동 지역에 큰 피해를 냈던 대형 산불들은 대부분 사월에 발생했습니다. 날이 따뜻해지면서 등산객이나 성묘객도 많아지고 농사철에 접어들면서 논과 밭두렁 불법 소각이 늘어나고 있는데요. 이럴수록 산림당국은 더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. 한순간의 실수라고 하기에는 산불로 인한 피해는 너무 큽니다. 인명과 재산 피해 같은 일차적인 피해뿐만 아니라 산사태 위험, 관광객 감소 등 추가 피해까지 생각하면 복합재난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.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. 사람들의 의식 개선이 필요한데요. 이 논 밭두렁 쓰레기 안 태우기, 입산 통제구역에 무단으로 들어가지 않고 산림에서 취사 흡연 행위를 하지 않는 것. 이런 것들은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이 산림당국도 봄철 대형 산불 제로화를 위해 사월부터 육 주 동안 집중 단속을 벌일 계획입니다. 산불 헬기와 드론을 활용한 공중 단속과 지상 단속을 함께해서 그물망식 집중 단속을 하겠다는 건데요. 이 자세한 내용 들어보시겠습니다.
어, 동해안 육 개 시군에 기동 단속반과 드론 감시반을 편성해서 취, 취약 시간대에 순찰을 강화해 산림과 가까운 지역에서의 소각 행위도 어, 중점적으로 단속할 계획입니다.
강원도의 소중한 산림을 한순간에 망가뜨려버리는 산불. 두 번 다시 이런 엄청난 대형 산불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경각심을 갖고 조심해야겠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선아입니다.